안녕하세요. 교원대학교 학생 여러분. 생태철학과 환경윤리 십삼 주차 이 교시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이 교시까지 해서 생태, 아, 심층 생태주의 마무리하려고 하고요. 어, 어디 때부터 해서 제가 말씀드렸던 저희가 이렇게 환경오염 시키다 보면 인류가 촉발한 여섯 번째 대멸종이 올 수도 있다. 그걸로 이제 저희가 시작했기 때문에 마무리도 인류세 개념으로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아서 삼 교시에는 관련되는 영상을 보는 것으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일 교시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음 주는 현충일이기 때문에 강의가 없고 십오 주차 저희 달력으로 보면 유월 십삼 일 화요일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일곱 시에 항상 강의하던 강의실에서 기말고사 어, 실시하는 것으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형이상학적 생태학 넘어와가지고 조금 보다가 말았죠. 사백이십 쪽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백이십 쪽. 음. 이제 형이상학적 생태학 이야기하면서 근대 산업사회가 가지고 있는 형이상학에 대해서 지적하면서 시작을 하거든요. 사백이십 쪽 두 번째 단락입니다. 근대 산업사회 배후에 깔린 지배적인 형이상학은 기본적으로 개체주의적이고 환원주의적입니다. 이것은 개체만이 실재한다고 주장하면서 대상을 가장 기본적인 요소로 환원함으로써 실재의 근본에 접근합니다. 그리고 그것에 따르면 가장 기본적인 요소들이 무엇이든 간에 요소들은 엄밀한 물리 법칙에 따라 서로 관계를 맺습니다. 그러나 지배적인 세계관은 인간을 자연의 나머지 부분과 근본적으로 다른 존재로 봅니다. 개별 인간으로서 우리는 마음 또는 자유의지, 영혼을 갖고 있는데 이것이 우리를 나머지 자연을 지배하는 엄격한 기계적 결정론으로부터 해방시켜 줍니다. 어, 개체주의는 뭐 어렵지 않게 아실 수 있을 거고요. 환원주의는 보통 자연이 있는 그대로 이해하려고 하지 않고 인간이 이해하기 쉬운 과학 법칙 같은 걸로 환원해서 보려고 하는 그런 입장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입장을 가지고 화이트헤드라고 하는 사람이 잘못 놓여진 구체성의 오류라고 비판하기도 하죠.
있는 그대로의 자연을 바라보는 것이 훨씬 더 구체적이고 풍부하고 다양한 정보라든지 사실, 생명체들이 담겨 있는 건데, 그것을 사람이 이해하기 쉬운 방식의 과학적인 법칙, 수학 공식, 이것으로 환원해서 보려고 하는 시도가 잘못된 시도이다. 잘못 놓여진 구체성의 오류라고 말하는 그런 부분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지배적인 세계관을 거부하는 것이 심층 생태주의 형이상학의 핵심인데요. 생태학으로부터 단서를 얻어서 심층 생태주의 형이상학은 개체 인간이 자연으로부터 독립되어 있다는 관점을 거부합니다. 개체주의에서 벗어나는 것이죠. 인간은 우리를 둘러싼 환경의 일부이지 환경과 분리된 존재가 아닙니다. 인간은 환경의 다른 요소들과의 관계에 의해 구성됩니다. 중요한 의미에서 환경이 우리 인간이 어떤 존재인지를 규정합니다. 인간들 간의 관계, 그리고 인간과 자연의 관계가 없다면 인간은 말 그대로 완전히 다른 존재가 될 것입니다. 인간을 사회적, 자연적 환경으로부터 고립된 개체로 환원시키는 철학은 근본적으로 잘못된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제 좀 많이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이 넘어가셔서 사백삼십일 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사백삼십일 쪽. 여기서 이제 두 가지 궁극 규범이라고 하는 것이 나오는데요. 두 가지 궁극 규범. 첫 번째는 큰 자아 실현. 아마 들어보셨을 만한 내용일 건데요. 어, 그리고 두 번째는 생명 중심적 평등. 이제 심층 생태주의가 나오면 조금 중요하게 기억할 수 있어야 할 만한 그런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 앞에서 여러 가지 구체적인 심층 생태주의가 실현하고자 하는 윤리적인 강령 나왔었죠. 그리고 그 다음에 그 과학적인 생태학, 생태학주의 비판하면서 형이상학적인 생태학이라는 걸 이제 이야기하게 되는데, 이건 조금 추상적인 성격이잖아요. 그래서 구체적인 강령과 추상적인 형이상학을 연결시키기 위한 시도로서 이 두 가지 궁극 규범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조금 이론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기억해 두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천천히 읽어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심층 생태 사백삼십일 쪽입니다. 심층 생태주의의 실천 윤리는 앞에서 논의한 강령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원리는 환경운동을 설명하고 정당화하기 위해 직접 구체적인 상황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추상적 철학적 수준에서 심층 생태주의 윤리는 두 가지 궁극적인 규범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요 두 가지입니다. 이 두 가지 규범은 그보다 더 근본적인 원리나 가치로부터 도출되지 않는다는 의미에서 궁극적인 규범입니다. 테일러 방식으로 이야기하면 자연 존중의 태도, 이 정도가 되겠네요. 여기서부터 네 가지 의무가 도출되는 거니까. 따라서 이 두 규범에 대한 더 이상의 윤리적 정당화는 불가능합니다. 어, 제일 꼭대기에 있는 두 가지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 규범들은 심층 생태주의의 추상적인 형이상학과 그리고 구체적인 윤리 강령을 연결시켜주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두 가지 궁극적인 규범은 자아실현과 생명중심적 평등의 원리인데요. 자아실현은 자신을 자연과의 상호 연관을 통해서 존재하는 것으로 이해하는 과정입니다. 생명중심적 평등은 모든 생명체가 상호 연관된 전체의 평등한 구성원이며 따라서 동등한 본래적 가치를 갖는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뭐 테일러가 이야기하는 것과 굉장히 유사하죠? 다음 단락 내려왔습니다. 자아실현이란 개념은 철학의 역사만큼 오래된 것이긴 하지만 심층 생태주의에서는 독특한 의미로 사용됩니다. 너 자신을 알라와 같은 고대 그리스의 지침과 반성되지 않은 삶은 살 가치가 없다는 소크라테스의 주장은 좋은 삶이 자기 반성과 자아실현 과정과 관계가 있음을 함축합니다. 선을 내적 가능성 실현으로 보는 목적론도 같은 맥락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런 전통이 말하는 바는 자기 반성 과정을 통해서 사소하고 피상적이고 일시적인 이익을 넘어 더 깊고 중요하며 지속적인 이익을 추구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내용들이 쭉 나오는데요. 어, 천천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백삼십삼 쪽으로 넘어오겠습니다. 두 개의 자아를 구분하는 내용이 나오고 있거든요. 두 개의 자아를 구분하는 내용. 어, 기본적으로 보자면 소문자 셀프, 작은 자아가 있겠고요. 대문자 셀프, 큰 자아가 있는데, 이게 이제 개체주의적 사고방식 혹은 자연과 내가 독립되어 있다고 생각하는 잘못된 세계관, 이게 소문자 셀프라고 한다면 자연과의 연관성 안에서 나도 자연, 생명 공동체의 일부 구성원으로 보는 것, 이게 이제 큰 자아라고 할 수 있겠죠. 전체적인 관점에서 세계를 조망하는 것. 스피노자 관점에서 보자면 영원의 상에서 사물을 보는 것, 이런 느낌으로 이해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어, 당연히 이제 큰 자아 실현이니까 대문자 셀프 이렇게 보셔야 되겠고요. 사백삼십삼 쪽에서 세 번째 단락 읽어보면 이런 내용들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아 실현은 심층 생태주의에서도 비슷한 역할을 담당하는데요. 심층 생태주의에서 배후의 큰 자아, 대문자 셀프는 자연과 함께 있는 자아입니다. 큰 자아를 실현한다는 것은 사람들이 스스로를 보다 더 큰 전체의 부분으로 이해하게 되는 자기 반성의 과정입니다. 자기가 지금까지 협소한 작은 자아에 머물러 있다는 걸 반성하고 나가게 되는 거죠. 무지를 자각해야 참된 지혜로 나갈 수 있는 것처럼 잘못 알았던 걸 자각하고 깨트려서 큰 자아로 나아간다. 소크라테스의 그런 색채가 많이 드러나는 부분이죠. 이것은 인간과 비인간 사이에, 그리고 자기와 타자 사이에 어떤 확고한 존재론적 구분도 없다는 것을 이해하는 과정입니다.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자연과 분리되고 구별되는 것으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보다 더 큰 자아의 일부로서 이해하는 과정입니다. 뭐 불교에서 이야기하는 연기설, 이것과 또 굉장히 연결될 수 있을 만한 그런 내용이죠. 이러한 자아는 형이상학적 전체주의에서 말하는 자아입니다. 만약 인간으로서 우리의 본질이 자연계의 다른 부분과의 관계에 의해 규정된다면 큰 자아의 실현은 자연과 내가 하나임을 이해하고 인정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아까 제가 불교 이야기 했으니까 좀 연결해서 말해보자면 제법무아, 다른 것과 독립된 고정된 실체로서의 나라고 하는 자아는 존재하지 않는다. 이것을 깨닫는 것, 큰 자아 실현. 어, 조금 일맥상통할 수 있을 만한 부분이 분명히 있죠.
서양의 많은 철학적 전통에서 자아실현은 자신의 분리된 개인적, 개별적 본성을 발전시키기 위한 수단이었을 것입니다. 심층 생태주의자들은 그들의 자아에 대한 전체주의적이고 관계적인 견해를 보다 더 개체주의적인 모델과 구별하면서 일반적으로 자아에 대한 전체주의적인 견해를 가리키기 위해서는 대문자로 된 큰 자아라는 말을 사용하고요. 개체주의적인 견해를 가리키기 위해서는 소문자로 된 작은 자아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큰 자아 실현은 작은 자아가 그 자신을 큰 자아로서 이해하게 되어 작은 자기 이익이 큰 자기 이익으로 보여지게 되는 과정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네스로 시작하긴 했지만 전반적으로 심층 생태주의의 이론을 이제 조금 두루두루 그렇게 살펴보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다양한 사상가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을 디벌과 세션즈가 요약한 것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상당수의 종교가 갖는 영성적 전통과 마찬가지로 큰 자아 실현이라는 심층 생태주의의 규범은 기본적으로 쾌락적 기쁨을 추구하는 고립된 자아로 정의되는 근대 서구적 자아를 넘어선다고 합니다. 정말 불교적인 느낌이 강하게 드네요. 사회적으로 짜 맞추어진 편협한 자아나 사회적 자아에 대한 의식은 우리를 뒤바뀌게 하고 우리를 사회에 만연한 유행이나 관습의 제물로 만듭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고립되고 협소한 경쟁적 자아로 보지 않고 가족과 친구, 궁극적으로는 모든 인간을 동일시할 때 우리는 정신적으로 성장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한 단계 더 나가야 되겠죠? 그러나 심층 생태주의에서는 자아의 더 큰 성숙과 성장을 요구해 인간을 넘어 모든 자연과의 일체화를 요구합니다. 어, 불교 이야기 많이 하고 있었는데 도가 장자 방식의 물아일체 이런 느낌의 서술도 나오고 있네요. 아마 이제 이 사람들이 현대의 사상가들이기 때문에 동양의 여러 문헌들이 서양에도 굉장히 많이 소개가 되었을 겁니다. 사실 서양의 자연관과 동양의 자연관을 비교하면 자연 친화적인 사고방식 혹은 생태 중심적인 사고방식은 이미 동양의 자연관에서 두루두루 잘 나타나고 있죠. 뭐 유교의 천인합일, 불교의 연기설, 그리고 도가의 물아일체, 무위자연 이런 데서 이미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심층 생태주의 문헌 곳곳에서도 거기서 영향을 받았다, 충분히 평가할 수 있을 만한 대목을 우리가 찾게 되는 것이죠. 자, 두 번째 궁극적 규범. 이것은 생명 중심적인 평등의 원리입니다. 어, 이것도 설명하는 직접적인 인용문이 있는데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물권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살고 번성하여 결국 큰 자아실현의 맥락 안에서 자기 나름의 개별적인 삶을 전개하고 자아실현에 이르게 될 동등한 권리를 갖습니다. 이러한 기본적인 직관은 생태권에 존재하는 모든 유기체와 모든 실재는 상호 연관된 전체의 부분들로서 본래적 가치에서 동등하다는 것입니다. 어, 앞서 제가 지적했던 것처럼 이제 데자르댕도 이걸 말하고 있네요. 지금 이런 심층 생태주의의 주장은 우리가 생명 중심주의에서 다루었던 테일러의 입장과 굉장히 좀 유사하다고도 말을 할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테일러의 자연에 대한 존중은 평등한 고유의 가치 개념에 기초해서, 우리는 아마 이거를 본래적인 존중 가치, 어, 월스니까 그렇게 강의했던 것 같습니다. 생명 중심 윤리를 옹호하는데요. 하지만 테일러의 생명 중심주의는 전통적인 서양 철학에 뿌리박은 것으로 유기체를 개별적 삶의 중심으로 보는 개체주의에서 발전한 것입니다. 반면 심층 생태주의의 생명 중심적 평등은 서양에서 오랜 역사를 지닌 형이상학적 전체주의에서 발전한 것입니다. 생명 공동체의 구성원들은 그것들이 본래적 가치를 갖는 개체이기 때문이 아니라 단순히 생명 공동체의 구성원이기 때문에 평등한 도덕적 가치를 소유한다는 것이죠. 그 이제 데릭 파핏이라고 하는 사상가가 있는데 그 On What Matter라고 하는 굉장히 두꺼운 책을 냈어요. 이게 삼 권짜리인데 한 권이 두께가 이만큼씩 되거든요.
그 중에서 이제 어, 목차 중에 서로 다른 방향에서 산에 오르기라고 하는 내용이 있는데, 이 장에서 하고 있는 핵심적인 주장이 뭐냐고 하면 서양의 윤리 이론을 대표하는 여러 가지들이 있죠. 뭐 예를 들어서 의무론적인 전통이 있을 수도 있고, 뭐 계향론이 있을 수도 있고, 음, 결과주의가 있을 수도 있고, 출발 지점은 다른데 끝에서 이야기하는 이제 궁극적인 도덕 규범은 대동소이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이 가지고 있는 도덕적인 직관이라고 하는 건 어떻게 정당화해 나가느냐, 시작 지점과 정당화해 나가는 과정은 다를 수 있지만 꼭대기에 올라가 보면 똑같은 산을 올라간 거다. 똑같은 산을 서로 다른 방향에서 올라가고 있었을 뿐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보자면 생명 중심적 평등이라고 하는 것도 테일러는 개체주의적 입장에서 산을 올라갔던 거고요. 심층 생태주의 네스는 전체주의적 입장에서 산을 올라가는 겁니다. 근데 꼭대기에 올라가서 보니까 우리 인간이 자연과 함께 공존하기 위해서는 생명 중심적 평등이라고 하는 게 필수적으로 요구된다. 도달한 결론은 같았다는 것이죠. 서로 다른 방향에서 등산했지만 도달한 결론은 같았다. 개체주의에서도 생명 중심적 평등을 말할 수 있고 전체주의에서도 생명 중심주의적 평등을 말할 수 있다. <coughs> 이렇게 이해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테일러와 심층 생태주의 입장은 차이가 있을까요? 만약 차이가 있다면 심층 생태주의자들이 인간의 이익과 자연의 이익이 충돌할 때 더 타협하지 않으려 할 것입니다. 뭐 그럴 수는 있겠죠. 인간의 이익과 자연의 이익이 갈등할 때 심층 생태주의자들이 인간의 간섭에 더 반대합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수업했던 것처럼 테일러는 갈등 해결의 합리적인 수단을 내놓으려고 상당히 노력하죠. 우선순위 규칙이라고 하는 걸 다섯 가지 만들었었죠. 반면 심층 생태주의자들은 테일러의 이러한 시도는 인간의 이익을 상위에 놓는 위계를 가져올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인간의 기본적인 이해관계에 조금 우선순위를 둔다는 거, 이거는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던 부분이잖아요. 심층 생태주의는 보다 민주적이면서 덜 위계적인 평등을 추구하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심층 생태주의에서 주장하는 이상적인 공동체, 심층 생태주의 방식의 생명 중심적 평등이 실현되는 이상사회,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에코, 토피아, 에코. 우리가 보통 그 생태는 에코라는 용어를 많이 사용하고 환경은 environment라고 하는 말을 많이 사용하죠. 그래서 생태 중심주의에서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장소니까 우리가 유토피아 하면 이유 없는 토포스에서 온 장소, 이거 의미하는 토피아잖아요. 생태적인 이상적인 장소, 이렇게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에코토피아에 대해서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기본적으로 자연과 조화를 추구하는 공동체다, 이렇게 이해하면 가장 간단할 것 같고요. 그 공동체가 가지고 있는 모습에는 어떤 것이 있는가? 심층 생태주의자들은 첫째, 지구에 부담을 주지 않은 생활 양식을 발전시켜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하고 기술에 지나치게 의존하지 않고 자급자족적이고 탈중심적인 공동체 안에서 살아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둘째, 생태계 개념에 따라 공동체는 전통적인 정치 조직이 아니라 생물 지역에 맞게 지역적으로 조직되어야 합니다. 그 저희가 이제 오프라인으로 수업할 때 각자 뭐 영화가 되었건 다큐멘터리가 되었건 책이 되었건 환경이라고 하는 주제와 관련해서 소개할 수 있을 만한 자료, 이거 발표하는 시간을 가졌었잖아요. 거기서 이제 좀 다큐멘터리 형식의 영화 소개해줬던 친구가 있었는데 그 안에서 이렇게 좀 소규모 각 지역마다 알맞은 이런 자급자족 형태의 그 농업하는 그런 영상을 본 적이 있었죠. 그게 이런 모습과 굉장히 가깝다는 걸 저는 조금 느끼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생활 양식은 최소한의 소비적, 물질적 욕구만 인정되는 간소한 것이어야 합니다. 우리는 물질적 욕망이란 것도 그 자체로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 인간 사회의 인위적 산물이라는 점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지역 공동체는 주위 환경과 조화를 이루는 방향으로 자신을 조절하는 관계를 맺어야 합니다. 이것은 자연에 대한 지배가 아니라 자연과의 조화를 추구하는 공동체로 이른바 에코토피아의 이념입니다. 이렇게 해서 심층 생태주의까지 살펴봤고요. 뭐 뒤에 이제 그 에코페미니즘이라든지 사회생태주의 이런 내용들도 등장하긴 하는데, 관심이 있으시다면 그리고 시간적인 여유가 있으시다면 당연히 한번 읽어보기를 권해드리고요. 그리고 또 지금 사 학년 학생들은 이제 좀 임용 공부를 할 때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잖아요. 그렇다면 심층 생태주의 여기까지만 공부하시는 것도 좋은 전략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자, 뭐 한 학기 동안 뭐 전반부는 강의실에서 만나고 후반부는 이렇게 온라인으로 해가지고 수강생 여러분들이 조금 혼란스러웠던 측면도 있지 않을까 어, 걱정이 되기도 하는데요. 어, 그래도 한 권의 책을 가지고 이렇게 조금 공부해 나간다는 거, 저랑 같이 읽어봤으니까 나중에 여러분들이 중요한 부분 위주로 다시 읽을 때 훨씬 더 시간을 절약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어, 강의실에서 제가 판사하면서 수업했던 내용들, 그리고 환경윤리 이 책을 가지고 함께 읽었던 내용들, 그리고 제가 자료실에 탑재해줘서 함께 또 읽었던 읽기 자료들, 이런 것들이 다 기말고사에 나올 수 있는 시험 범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 이제 다음 주 현충일 기간이 끼어 있으니까 어, 이 주 정도 넉넉하게 공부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다음 주 화요일 날에 기말고사 때 강의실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